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1957년생 단독 가구입니다. 2년 전 남편과 이혼 후 혼자 살고 있는데 8월 달에 기초연금을 신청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있어요. 현재 시가 3억 정도 하는 빌라에 살고 있는데 맞벌이하는 딸이 함께 살자고 하거든요. 그래서 살고 있는 빌라를 팔아서 딸과 돈을 합쳐서 큰 집으로 이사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기초연금 계산할 때 새로 산 집에 대한 계산은 제가 보탠 돈만큼만 계산되나요? 아니면 100% 저희 재산에 포함되나요? 얼마 전 선생님 강의를 보니까 자동차를 자녀와 공동 소유하면 부모 지분이 단 1%만 있어도 차값 모두가 부모 재산에 포함돼서 기초연금 탈락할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집을 공동 소유할 때도 부모 재산에 100% 포함되는 것 아닌가요? 그리고 일반 재산에 포함되는 재산의 종류와 일반 재산은 얼마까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건지 금액대별로 각각 계산해 주시면 안 될까요? 바쁘신 줄은 알지만 기초연금 계산이 너무 복잡해요. 도와주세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지난 시간 금융재산은 얼마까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에 이어 오늘은 일반재산의 종류와 적용 방법, 그리고 일반재산의 금액대별 소득인정액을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의뢰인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녀와 집을 공동으로 소유했을 경우 기초연금의 소득인정액에는 어떻게 계산될까요? 지분만큼만 반영될까요? 아니면 100% 부모의 일반재산에 반영될까요? 정답은 자녀와 공동 소유한 집의 부모 지분 비율만큼만 부모의 일반재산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자녀와 공동 명의로 등기를 내실 때 비율을 명확히 하셔야 합니다. 2022년 현재 어르신들이 기초연금을 신청하시면 두 가지 과정을 거쳐야 기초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결정됩니다.
먼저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180만원, 부부가구 288만원 이하인지 계산해서 기초연금 수급대상 여부를 결정하고, 두 번째, 기초연금 수급자로 선정되신 분들을 대상으로 국민연금 연계감액, 부부감액, 소득역전방지감액 이렇게 세 가지 감액에 해당되는지 확인해서 개인별 기초연금 수급액이 최종 결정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조건인 기초연금 수급대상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신청인의 소득인정액을 구해야 하는데요. 소득인정액을 구하는 공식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환산액입니다. 소득은 평가하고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해서 더하겠다는 얘기인데요. 오늘 말씀드릴 일반 재산은 재산의 소득 환산액에 해당되고 신청인의 모든 일반 재산을 합한 금액에서 지역별 기본공제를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도시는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는 8,500만 원, 그리고 농어촌은 7,250만 원의 지역별 기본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참고로 올해 새롭게 특례시로 지정된 고양시, 수원시, 용인시, 창원시는 대도시에 해당하는 1억 3,500만 원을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반 재산은 도대체 얼마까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이것을 계산하려면 먼저 일반 재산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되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먼저 토지, 건축물, 주택 등의 부동산은 시가표준액, 즉 공시가를 기준으로 반영됩니다. 여기서 공시가 반영 기준은 전년도 3월 인상된 공시가를 당해년도 4월 기초연금에 반영하는데요. 예를 들어 2021년 3월 인상된 공시가는 올해 4월 25일 기초연금에 반영됩니다. 둘째, 월세, 전세 등의 임차보증금은 기본공제 없이 일반재산에 반영됩니다. 단, 주거 목적의 임차보증금에는 5% 기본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고 확정일자 또는 전세권이 설정된 계약서를 제출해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분양권은 분양권의 보유 여부를 먼저 확인하고 기초연금 신청 조사 당시까지 납부한 계약금 중도금의 합계만큼만 일반재산에 반영됩니다. 넷째, 자동차는 일반 자동차와 고급 자동차를 분류한 후 일반 자동차일 경우 기초연금 신청 조사 당시의 차량가액, 즉 중고차 금액만큼만 일반 재산에 반영됩니다.
다섯째, 청약예금, 청약저축 등은 내 집 마련을 위한 준비 과정이므로 통장의 잔액만큼 금융재산이 아닌 일반재산에 반영됩니다. 그럼 이제 일반재산에 대한 소득인정액 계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모든 일반재산을 더한 금액에 지역별 기본공제를 하고 소득환산율 4%를 적용하고 이것을 다시 12개월로 나눠주면 일반재산에 대한 소득인정액을 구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일반재산이 2억 원이라면 대도시 특례시인 경우는 2억 원에서 지역별 기본공제 1억 3,500만 원을 공제하면 6,500만 원이 남고 여기에 소득환산율 4%를 적용하면 260만 원, 이것을 다시 12개월로 나눠주면 소득인정액은 21만 6천 원입니다. 그에 비해 중소도시에 거주하신다면 지역별 기본공제가 8,500만 원으로 대도시보다 공제액이 5천만 원 줄어들어서 소득인정액이 38만 3천 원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농어촌은 기본공제가 7,250만 원이기 때문에 소득인정액은 42만 5천 원으로 중소도시보다도 조금 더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일반재산이 같다면 대도시에 사시는 분이 기초연금을 받을 확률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재산의 소득인정액 계산 방법이 조금 어려우시죠? 그럴 줄 알고 알베르토가 미리 다 계산해 놨습니다. 먼저 대도시의 경우 일반재산이 2억 원이면 소득인정액은 21만 6천 원, 4억 원이면 88만 3천 원, 6억 원이면 155만 원, 8억 원이면 221만 6천 원, 그리고 일반재산이 10억 원이면 소득인정액은 288만 3천 원이 됩니다. 다음 중소도시는 일반재산이 2억 원이면 소득인정액은 38만 3천 원, 4억 원이면 105만 원, 6억 원이면 171만 6천 원, 8억 원이면 238만 3천 원, 일반재산이 10억 원이면 소득인정액은 305만 원입니다. 따라서 단독 가구의 경우 연금 기준액이 180만 원이므로 일반재산 6억 원 정도까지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실 수 있고, 부부가구의 경우는 연금 기준액이 288만 원이므로 9억 원 정도까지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소득역전방지감액에 해당되지 않고 기초연금을 감액 없이 모두 받으려면 일반재산의 기준은 좀 더 낮아지고 금융재산과 소득도 포함해야 하겠지만 어르신들의 소득인정액을 계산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딸과 돈을 합쳐서 조금 큰 집으로 이사해도 기초연금 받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오늘 친절하고 정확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기초연금 계산 시 일반재산은 종류마다 적용 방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철저히 준비하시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는 근로소득은 도대체 얼마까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근로소득에 대한 금액대별 소득인정액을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